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서울대학교 건설환경공학부에 입학하게 된 25학번 새내기 원률이라고 합니다. 컴퓨터에서 합격 소식을 확인했을 때는 정말 너무 좋아서 눈물도 살짝 나왔고요. 지금은 이제 캠퍼스 라이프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게 세특이 중요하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선생님들께서 항상 강조를 하시잖아요. 그런데 처음 세특을 받고 나서 딱 받았을 때 좋은 세특인지 나쁜 세특인지 일단 구분도 안 되고 좀 도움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보니까 저 빼고 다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생기부 컨설팅을 찾게 되었습니다. 다른 업체들 같은 경우는 이제 세특이나 학교에서 진행하는 수행평가 같은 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대필로 돈 받고 해주는 경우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런 게 불법이기도 하고 나중에 면접을 보게 되잖아요. 그럴 때도 제가 쓴 게 아니라면 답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제가 제 힘으로 쓰되 옆에서 개선점 같은 거를 도와주고 어떻게 고쳐 나가야 되는지 이제 그런 걸 도와주셔서 저 혼자서도 세특을 잘 쓸 수 있도록 능력을 기르고 싶어서 리베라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우선 1학년 때부터 같은 컨설턴트님 한 분과 처음부터 쭉 3학년 때까지 이어져 오면서 제가 전에 했던 활동이 너무 많아서 저도 기억을 잘 못하는데 그런 걸 하나하나 다 체크해 주셨다가 나중에 심화활동으로 연계시켜보면 어떨지 이런 것도 추천을 많이 해주시고 제가 지망하는 과의 전문가이시기 때문에 전문적인 자료 잘 찾아주셔서 너무 좋았습니다. 제가 오프라인으로 만약에 하게 된다면 학교에서 사실 수행평가 일정이나 이런 세특 주제 같은 게 갑자기 막 바뀌고 일정이 바뀌던다든지 그러한 일이 굉장히 흔하게 일어납니다. 근데 이럴 때 유동적으로 스케줄을 변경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온라인이 굉장히 편하다고 생각을 해서 온라인이 저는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컨설턴트님께서 제가 지원하는 학과에 굉장히 전문성을 갖고 계셔가지고 학생들이 잘 찾지 못하는 외국에 있는 논문이나 기사 같은 그런 자료도 추천해 주시고 아니면 대학교에서 사용하는 책 같은 것도 추천해 주시고 이제 학종으로 또 들어오셨던 분이니까 어떤 식으로 해야 이제 면접관님들이 좋게 보실 수 있을지 그런 거를 잘 파악하고 계신 것 같았습니다. 걱정되는 부분은 딱히 없었는데 제가 지망하는 과에 대한 전문성이 굉장히 뛰어나셔서 오히려 도움 받았던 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학종으로 들어오신 분이니까 이제 학종 시스템에 대한 이해도도 남다르시고 그래서 제 생기부도 더 전문적으로 잘 봐주신 것 같습니다.
1학년 때는 지망하는 과에 맞춰서 썼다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받고 나니까 되게 여러 가지로 중구난방하게 하나의 주제가 없이 문어발 형식으로 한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제 생기부 컨설팅을 받게 되면서 제가 좋다고 느꼈던 생기부조차 이게 다른 자사고 친구들이랑 경쟁할 때 떨어지는 점이 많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고, 그래서 더욱더 이 생기부 컨설팅의 필요성을 느끼게 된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영어가 좀 충격적이긴 했었습니다. 그냥 이런 활동을 했고 저런 활동을 했고 이런 활동을 했고 이랬다. 그냥 이렇게 활동을 나열식으로만 되는 세특이 굉장히 안 좋은 세특이거든요. 근데 그런 식으로 하면 제가 어떤 탐구를 했는지 이런 거를 하면서 뭘 알게 됐는지 그런 부분이 없어가지고 생기부 컨설팅을 받으면서 이런 부분들을 좀 더 보완해 나갔던 것 같습니다. 2학년 들어가면서 심층 상담 컨설팅을 받게 되었는데, 제가 지망하는 학교 서울대학교의 건설환경공학부를 좀 더 파헤쳐 보면서 이제 세부 전공이 8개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환경공학이랑 구조공학 2개를 메인으로 잡아서 3학년 때까지 생기부를 봤을 때 제가 미래 도시 설계를 하겠다는 학생으로 보일 수 있도록 그렇게 잡아나간 것 같습니다. 1학년 때는 제가 딱 이렇게 건설환경공학부에 가겠다라는 걸 드러내기보다는 되게 다양한 분야의 과목을 많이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2학년 때는 제가 대부분의 교과목에서 제 진로와 연결시킬 수 있도록 특히 물리와 화학에서 대형 프로젝트를 하나씩 하면서 제가 건설환경공학부에 관심이 많은 학생이다라는 걸 드러내기 위해 힘을 썼고, 3학년 때는 이제 2학년 때 했던 다양한 교과목들의 탐구 과제를 더욱 심화적으로 발전시켜서 내가 이런 책을 찾아서 이런 선생님들에게 질문을 하면서 궁금증을 해결해 나갔다, 그리고 다른 과목이랑 연계를 해나갔다, 약간 이런 식으로 더욱 전문성을 높였던 것 같습니다. 저는 물리학 1 2학년 때 했던 탐구 과제가 기억에 남는데요. 제가 2학년 처음 올라가서 1학기 때 아두이노에 대해서 배웠었는데 이 내용을 같이 녹여보면 좋을 것 같다고 하셔서 물리 1 세특을 작성할 때 아두이노를 접목한 태양광 전지의 발전 효율을 극대화시키는 방법이라는 주제로 이제 아두이노를 접목해가지고 제가 집 모형도 직접 만들어서 그 위에 달아놓고 어떻게 프로그래밍해야 태양광 전지의 발전 효율을 극대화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탐구를 진행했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보고서를 쓸 때도 한국에 있는 지금 태양광 발전 시스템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한 그런 것도 추가하시면 좋을 것 같다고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컨설턴트님 덕분에 제 세특의 과에 대한 전문성을 더 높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딱 보고서 굉장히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그래도 <laughs> 제 모든 게 들어가 있는 내용이다 보니까 제가 애를 낳아본 적은 없지만 제 애처럼 느껴졌고 대학에 가는데 또 중요한 일을 해줄 거라고 생각하니까 뿌듯하기도 했습니다. 면접은 우선 학교에서도 기본적으로 해주는 면접 대비가 있는데 그거 말고 컨설턴트님과 했던 게 저는 확실히 도움이 됐다고 많이 느꼈어요. 왜냐하면 3년 동안 쭉 생기부를 같이 만들어 왔으니까 이 생기부 전체를 보면서 예상 질문 만들어 주시는데 예상 질문 자체의 퀄리티도 굉장히 높은 편이고 이렇게 제가 모의 면접을 했을 때 되게 날카롭게 잘 모를 것 같은 부분을 잘 찔러 주셔가지고 대비를 완벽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 돌발 질문이 나왔을 때 제가 빠르게 대처하지 못해가지고 조금 처음에 애를 먹었었는데 계속 연습을 계속 계속 돌리다 보니까 예상 문제가 어느 정도 다 완벽하게 커버가 됐고 돌발 문제가 나온다고 해도 제가 전에 진행했던 그런 답을 했었던 거기서 좀 파생을 해와가지고 끌고 와서 제대로 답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1, 2학년 때를 너무 열심히 살다 보니까 3학년 딱 시작했을 때 슬럼프가 한번 오면서 많이 좀 지친 거예요, 마음이. 그래서 의지도 꺾이고 모의고사 점수도 안 나오는데 이럴 때 되게 컨설턴트님께서 심리적인 그런 상담도 많이 해주시면서 그냥 하던 대로 묵묵히 꾸준하게만 해라. 그러면 결국에는 너가 잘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응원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잘 극복했던 것 같습니다. 일반고에서 학종을 대비하는 거는 선생님들께서 생기부를 써주시는 게 아니라 자기가 만들어 가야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여동생이 자사고에 다니고 있는데 기본적인 활동부터 선생님들께서 써주시는 그런 생기부의 질까지 일반고랑은 확연하게 차이가 나고 자기가 주도적으로 하지 않아도 따라가기만 하면 웬만큼 질 좋은 생기부는 딱 이렇게 완성이 되거든요. 하지만 일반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기가 정신 똑바로 차리고 학교에서 하는 활동들만 하지 말고 좀 더 심화적으로 어떻게 이걸 연결시킬지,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그런 거를 이제 해야 되는데 장차 3년간의 이런 힘든 여정을 리베라 입시 컨설팅과 함께 한다면 좀 더 쉽게 더 완벽하게 준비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내신, 생기부, 수능의 비율이 일반고일 경우에는 6대 3대 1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생기부 같은 경우는 우선 자사고 친구들의 생기부는 퀄리티까지 좀 압도적이기 때문에 일반고에서 가져갈 수 있는 이점은 사실 내신 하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첫 번째 순위는 내신입니다. 무조건 내신을 잘 받으셔야 되고, 그래서 내신 6, 생기부 3, 그리고 시간 남으실 때 수능 공부하시면 제일 베스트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개정이 되면서 내신이 1, 2, 3, 4, 5등급이 되잖아요. 이제 일반고 학생들이 내신에서 가져갈 수 있는 이점이 그렇게 크지 않아졌기 때문에 이제는 생기부에 좀 더 비중을 실어서 생기부 7, 내신 1, 수능 2 정도로 저는 균형을 잡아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제가 3년 동안 사실 저희 수업 말고도 제가 계속 이것 좀 도와주세요, 저것 좀 도와주세요 하면서 제가 많이 귀찮게 해드렸는데 <laughs> 하나도 귀찮아하시는 기색 없이 제가 도와달라는 거 다 도와주시고 오히려 제 일인데도 더 선생님 일같이 열심히 해주셔서 너무 감동이었고 제가 이렇게 서울대에 올 수 있게 된 1등 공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네.